샬롬! 아, 우리가 아, 누군가를 부러워하는 것은 그것에 대해서 내가 탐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것에 대해서 탐심을 가지지 않으면 그것을 부러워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탐심을 가지는 이유, 내가 돈에 대해서 탐심을 가지는 이유, 내가 예쁜 것에 대해서 탐심을 가지는 이유, 내가 몸짱에 대해서 탐심을 가지는 이유, <laughs> 그 이유가 뭘까요? 내가 그것을 가지면 행복할 것 같은 거예요. 그 행복에는 어떤 것이 있냐면 사랑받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왜 예쁜 것에 대해서 부러워하고 탐심을 갖나요? 왜 예뻐지고 싶어 하나요? 그 예쁘면 사랑받기 때문이에요. 근데 사랑받는 게 뭔데요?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받으면 행복해집니다. 내가 멋지고 크고 좋은 차! 그것은 단순히 편안함에 대한 욕구도 있을 수 있지만, 안전에 대한 욕구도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을 타고 쫙 갔을 때 어떤 사람들의 시선, 부러움, 그것이 일종의 사랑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우리는 더 어떤 이런 물질에 이렇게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러워하는 대부분의 것들은 타고난 것들도 있지만, 타고난 것들조차도 내가 돈을 통해서 어느 정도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얼굴도 고칠 수 있잖아요. 몸에도 고칠 수 있잖아요. 뭔가 돈이 있으면 내가 더 쉽게 사랑받을 수 있는 어떤 자리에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은 하나의 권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돈에 대해서 더 이렇게 탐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돈은 나로 하여금 사랑받게 해서 행복하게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뭔가, 뭔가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그것이 돈이다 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요. 이것은 결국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란 말이에요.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뿐이다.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 돈이 될 수도 있다. 아니, 돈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냐 돈이냐, 하나님과 돈이 서로 경쟁하는 겁니다. 이 둘 다를 섬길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하죠. 섬긴다라는 거는 뭐예요? 그의 말을 듣는다라는 거거든요. 그의 말을 왜 들어요?
그에게서 오는 행복을 얻고 싶어서예요. 그의 말을 들으면 그가 나에게 행복을 주겠지. 내가 우리가 하나님 말을 듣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말을 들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행복을 주겠지. 그건 사랑을 주겠지. 사랑을 주겠지. 맞아요. 하나님 말을 들을 때, 따를 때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돈을 섬긴다는 것은 뭐예요? 내가 돈이 시키는 대로 했을 때 돈이 나에게 사랑을 받게 해주겠지. 나로 하여금 행복하게 만들어주겠지. 이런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더 확실한 것은 돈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냐 돈이냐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그런단 말이에요. 우리가 잘 선택해야 되겠죠. 그렇다고 무슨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서 돈이 우리에게서 떠나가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돈을 섬기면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떠나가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좀 더 나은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채워 내가 모든 두려움과 탐심으로부터 자유로워질 뿐만 아니라 그분은 실질적인 필요, 우리의 수준, 우리의 상황, 우리의 형편에 맞게 공급하시는 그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섬겨야 돼요. 진정한 행복, 그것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사랑이 있지 우리가 사람의 사랑을 끌어모을 때 있지 않습니다. 그 사랑 얼마나 됩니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무한하고 넉넉한 그 사랑을 공급받아서 그 사랑을 힘입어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사람들은 다 사랑을 원하거든요. 꼭 내가 가진 돈만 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사랑을 줄 수 있다면 그 사람은요, 상대는 나에게서 돈이 아니라 그 사랑을 더 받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돈을 통해 얻으려고 하는 게 사랑이기 때문에 내가 돈이 아니라 사랑을 직접 줄 수 있다면 그냥 더 좋아하겠죠. 여러분, 그 사랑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그 사랑을 줄 수 있는 우리를 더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힘입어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사, 삶, 거기에 진정한 행복이 있고 그것이 진정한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이 내 형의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라고 말한 이 사람. 이 사람의 궁극적인 문제는 탐심의 문제다. 하나님, 나 돈 좀 벌게 해주세요. 내가 너 돈 벌게 해주는 사람이냐? <laughs> 이러는 거예요. 나는 너에게 생명을 주는 사람이다.
네가 지금 돈을 원하는 것은 탐심에서 출발한 것이니 너의 그 탐심을 없앨 수 있게 내가 하나님의 사랑, 그 탐심은 빈자리에서 나온 것이니 그 하나님의 자리가 하나님으로 채워줄 수 있게 내가 해주겠다. 그것이 본래적인 회복이다. 하나님의 자리가 하나님으로 채워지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을 구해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리가 하나님으로 채워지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채워지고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채워지면 내가 탐심으로부터 부러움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진정한 안식과 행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이야기를 하면서 비유로 들어서 말씀하세요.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신났어요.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장사 좀 되면 물 들어오면 노저어야죠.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영혼아 그랬어요. 내 영혼까지도 즐거운 거예요. 여러분 장사하는 사람이 장사 잘, 사업하는 사람이 사업 잘 돼요. 남편이 돈 잘 벌어와요. 뭔가 영혼까지 막 즐겁습니다. 그러니까 이 돈의 위력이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돈 버는 재미, 돈 쓰는 재미, 이거요 쏠쏠합니다. 이거, 이걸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거 얼마나 위력적인데요. 그런데 잠깐의 즐거움은 있을지 몰라도 그것이 오래가지 않더라는 거예요. 돈이라는 것이요, 불안합니다. 그 잘 되던 사람들이 코로나 통해 다 망한 사람들이 뭐 몇십 년 동안 한 자리에서 장사하던 사람들은 다 망하고, 그 호황을 누리던 여행업들 다 망하고, 항공사 막, 막 도산하고, 이게 누가 이렇게 될 줄 알았습니까? 누가 세상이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코로나 하나에. 그러니까 항상 세상에 속한 행복은요, 세상의 어떤 기댄 행복, 돈을 기댄 행복은요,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지금 물 들어오자 노젓고 있는 거예요. 영혼까지 즐거워하자 이러고 있지만 뭐예요? 이십 절 하나님은 이르시되 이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이게 무슨 얘기예요? 무슨 얘기예요? 무슨 얘기예요? 이 궁극적으로 지금 돈에 대한 탐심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야, 돈이 네 영혼까지 행복하게 해주는 건 아니야. 네 육신을 잠깐 즐겁게 해줄지 몰라도 그것은 항상 불안을 동반한 것이고, 진짜 견고한 행복이란, 그리고 너를 완벽하게 만족시켜줄 그 사랑이란 그 사람에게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야. 돈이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에게 대해서 부요해야 돼. 하나님의 사랑으로 너를 채워야 돼.
그것만이 너에게 진정한 행복을 줄 수 있는 거야. 네 영혼까지 즐겁게 할 수 있는 건 절대 돈이 아니야. 지금 그 이야기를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고 계시는 거예요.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이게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삼가 모든 부러움을 물리치라. 이게 메시지예요. 예수님의 메시지. 우리의 부러움을 물리쳐야 합니다. 잠언 이십삼 장 십칠 절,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잠깐 동안 그 돈으로 즐겁다? 내가 잠깐 동안 내가 이룬 어떤, 어, 어떤 안정감으로 이렇게 거기서 즐겁고 그것을 기대어서 내가 든든해야 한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한순간에 하나님이, 한순간에 이 세상이 거두어갈 수도 있고 하나님이 거두어갈 수도 있어요. 특히 우리 믿는 자들은 내가 보이는 것에 의지해서 행복하려고 하면 하나님이 그걸 거두어가 버리십니다. 왜냐하면 너의 행복은 그런 것들에 기대어서 행복할 게 아니라 나에게서 기대, 나에게 기대어 행복해야지. 그것이 진정하고 견고한 행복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질투한 하나님이거든요. 하나님이 나빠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 견고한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예요. 욥의 행복을 뺏어가시잖아요. 왜냐하면 그것을 기대고 있는 것, 마귀가 그랬거든요. 그것을 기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도 그것을 위해서 믿는 거라고요. 그래? 가져가 봐. 그러면서 그것을 빼앗기면서 흔들렸지만 다시 하나님을 붙들고 그 어떤 것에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에게만, 견고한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에게만 의지한 행복, 그 행복을 나중에 취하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부러움도 어떤 탐심도 우리 안에 자리 잡지 못하게 하고 우리의 행복을 오직 우리의 빈자리, 하나님의 자리를 하나님으로 채워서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진정한 행복을 얻는 견고한 행복을 얻어야 합니다. 이 행복 이루시, 이루어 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뵈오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